배달 왔습니다.
워메 오메 오메 이거 뭐야? 소하고 부추하고는 참 궁합이 맞다 그랬어 옛날부터. 소스를 가르쳐주지도 않겠지 이 작가들이. 한정없이 먹게 만드네.
조재원의, 아니 김동금 티비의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을 너무 많이 해서 한쪽 이가 없어요. 어린이 여러분들은 꼭 따라하세요. 나처럼 되려면 우리 구독자들은 항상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라고 많이 말씀하셨어요. 여러분 덕분에 건강과 치아와 머리를 잃고 백구십오만 명이 되었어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얘 봐. 지가 이렇게 촬영할 때만 되면 알아서 눈치껏 들어온다니까. 진짜 제가 내 구독자일 수도 있어. 진심으로. 아무튼 이백만이 되면 어머니 건강검진과 여러분이 저한테 시키는 것을 하나 하겠습니다. 댓글로 많이 남겨주지 마세요. 오늘은 드디어 일주일에 한 번 촬영할 수 있는 날인데요. 설날 때 친척들 만났더니 친척들이 왜 이렇게 살쪘냐고 엄마의 친언니들이 뭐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예민한 상태예요. 김동글동글티비 그럼 더 쪄야지. 맛있게 먹어. 사랑해. 오늘의 음식 곱창 모듬구이, 매운 국물 닭발, 양념부추, 곱창 소스.
아 진짜. 아유 재훈아 뭐 시켰어? 아이 야
배달 왔습니다. 배달 왔습니다. 배달 왔습니다.
워메 오메 오메 이거 뭐야 재훈아. 아 나 짜증나네 진짜. 야 진짜 이거 왜 먹어 내가. 아 이게 뭔 지랄이야 이 썩을. 조재원 야 너 빨리 돈 많을 때 빨리 나와. 네가 처먹든가 말든가 맘대로 해. 네 술만 처먹어 습관적으로 뭐 시켜놓고 지랄이야. 야 연병을 언니가 저 나보다 대지라더라 이 개새끼. 내가 좋아하는 떡까지 이 지랄했네. 아. 이거 뭐야? 와 고소해. 마카로니야 뭐야 이거. 쫄깃쫄깃하고 아주 속에 이거는 진짜로 고소하네. 여기 찍어 먹는 거야 뭐야 이거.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는. 아 요거는 뭐야 차돌박이야 뭐야 이거. 요것도 또 찍어 먹는 건가? 어머 소하고 부추하고는 참 궁합이 맞다 그랬어 옛날부터. 음. 와 진짜 맛있게 무쳤네. 어머나 세상에 닭발 내가 얼마나 닭발 좋아하는데.
참 이상하네. 쌔바닥이 또 잘못됐나 봐요. 매운데 또 이러네 내가. 자꾸만 가네 또. 음, 부추하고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네. 이거 뭐야? 음, 세상에. 알 막 지근지근하고 맛있네. 완전히 다이어트는 망했네. 저 썩을 놈이 아주 내가 어떻게 닭발 좋아하는 적을 해다 놓고 지랄이야. 닭발하고 이 곱창이 나를 갖다 죽이네 죽여. 부추까지 이렇게 입에 딱딱 들러붙게 만들어놔고. 와 진짜. 아 이놈의 닭발을 어떻게 뭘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? 식약청에서 한번 들어가야 돼. 예고 없이 탁 들어가서 조사 들어가야 돼. 보건복지부하고 공동으로 조사해야 돼 이거. 와 진짜 이상하다. 소스를 가르쳐주지도 않겠지 이 작가들이. 젊은들 진짜 이해할 수 없어. 뭔 닭발을 그렇게 처먹으러 다녔어. 아 진짜 이 작가들 왜 이렇게 또 몇 개 해놔. 아 진짜. 아 이럴 때는 그냥 곱창을 먹어버려야지. 음 괜찮아. 또 이렇게 먹으니까 매운 거. 아 진짜 매워갖고 나 코까지 나와. 이 썩을 것들 아주. 아 내가 진짜 진짜 요즘에 진짜 너무 먹네. 마라탕에 디진다에 짬뽕에 마라 뭐 사천 룽산가 뭐 지랄땡기 염병을. 아 사람 다이어트 하나도 못하게 만들어 이 썩을 것들 진짜. 또 닭발에 또 꽂혀버렸네. 내가 진짜 환장한 건데 그냥 나 젓가락이 또 가. 이 썩바르들이 나를 아주 완전히 닭발을 왜 그렇게 만들어놔가지고 먹게 만들어. 밤중에 좀 적당히 맛을 조절해야 되는데 완전히 아주 맛을 이빠이 올려라. 이빠이. 이 썩을 것들이 애지간히 만나게 해놔야지. 한정없이 먹게 만드네. 조재원 또 수초부터 또, 또 빤스에 또 똥저렸나 봐. 이 썩을 자빠질 마. 그 검사하고자 이 썩을 놈아. 너 고추 닦고자. 빡빡 닦어 이 썩을 놈아. 야 안 먹어. 안 먹어야 되는 또, 또 먹어지. 이 작건 내가 또 먹어줘. 돈을 얼마나 많이 쌀라고 이지랄들이야. 와, 또 먹어지네 내가.
김동금의 에이 에스 엠 알.